또라이입니까? 또라이라면 저를 또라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아까 제가 건널목에 서서 문재인 후보 지지해달라고 하니까 어떤 분이 저보고 또라이 새끼라고 하면서 가셨어요. 정부가 좀 나서서 이제 일자리 만들겠다 라고 얘기하는 게 또라이입니까? 그 침해 국가가 책임지겠다. 사드 배치를 놓고 중국하고 미국이 마음대로 결정하지 말고 그거 전쟁으로 바로 풀지 말고 대화도 한번 해보자. 권력 눈치 보면서 서민들 무시하면서 수사하고 기소했던 검찰 개혁하자. 국민들 사찰하고 선거에 개입하고 했던 국정원 개혁하자. 정치권 눈치 보면서 거짓 보도 일삼는 언론 개혁하자. 이 엉망진창의 사회를 바꾸자고 하는 게 또라이입니까, 여러분? 진짜 그런 것이 또라이라면 저를 또라이라고 불러주십시오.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또라이입니까, 여러분? 5월 9일 진정으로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고, 진정으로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고, 진정으로 꿈을 꿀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주십시오.